애들 오남매인데.
아이고.
오남매인데 손자가 열이야.
예. 아유.
손자가 아홉, 손녀가 하나.
이번 주, 예.
그래도 내가 오남매고, 예.
장남이세요. 아유, 진짜 고생하셨다.
그래가지고 한 3, 40년 걱정되지 뭐.
아유.
부자는 아주 못 사는 사람도 없고, 특별하게 잘 사는 사람도 없고, 그냥 평범하게 살아요.
예. 여기는 저기 고구마랑 들깨만 심으신 거예요?
고구마 들깨, 그렇지 뭐. 농사는 한 4, 5천 평지.
아이고.
둘이서 저 사람하고 식구하고 둘이서.
대단하시다.
그래야 뭐 애들 오면 옥수수 주고 고구마도 주고, 또 명절 되면 물론 가들이 돈도 주지만 또 손자들 용돈도 주고 그렇지 뭐.
예. 아, 지금 아직도
처음에 초창기는 먼지가 펑펑 나가지고 이 산이 돌가루가 하였었어.
예. 아,
근데 지금은 외국서 도입을 해가지고 집진기도 좋은 걸 놓고 이래가지고 저 먼지만 조금 나면 지랄나. 세차 다 해줘야 되고 지붕에 코팅 전거 다 닦아내줘야 돼. 그래가 지금은 공에 저 세멘트가 있어도 뭐 조금은 지장이 있겠지만 그래도 깨끗한 편이야. 나 집이 여기서 한 1km 되거든.
오.
좀 멀어.
경운기 타고 오신 거예요?
차는 있는데 이걸 짐을 실어 날라 있게.
예. 맞아.
왜냐면 저 끈 하나 날려면 노인이라서 숨이 차고 끈 하나서 한 10m 이상 되면 거리가 멀잖아.
아, 때를 날려주니까. 아, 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저 이박 끝이 한 4, 50m 되거든. 그럼 저 끝에 거를 경운기로 실어다가 막아줘 터는 기니까.
어, 아,
예전에 75세 넘었다고 엊그저께는 또 저 중간에 교육받고 가라 그래서 제천 문화회관에 가서 교육받고 왔네.
예.
2시간. 뭐 이제 면허증 교부해줘도 3년밖에 안 해줘. 나이 많다고.
아, 사고 난다고 또.
치매기가 있거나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거나 손발에 떨거나 이러면 이제 장애, 그 본인도 그렇지만 딴 사람한테 위험하잖아.
예. 아, 예. 맞아.
그러니까.
근데 시골 어르신들이 그렇게 또 그런 분이 잘 안 계시다고 또.
아, 있기는 있어도 흔하진 않아.
흔하진 않아요.
예. 맨날 밥만 먹으면 이 땡빛에 나와서 이 짓 하는데 뭐. 집에 가만히 들어 앉았으래도 못 들어 앉았어.
<laughs>
가만히 못 있대.
또 일 하시다 안 하시면 또 아파서 안 돼요.
예. 어디 다니면, 옷 아까라 입고 다니면 내 나이로 안 봐.
예.
고생은 직살나게 하는데.
아, 여기는 깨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
좋은 사람이 할게 뭐.
오다 보니까 차조가 있더라고요.
예, 맞아. 차조도 있고 매조도 있고 뭐 다. 우린 율무도 지금 한 50가마 떨어놨어.
아, 차조랑 율무가 많이 나요?
또 경로당 같은 데 가면은 요 이발 어디서 했어?
예.
이렇게 봉사 채널에서 했다 그러면 아이 그 고마운 일 하네 이러겠대. <laughs> 쌍용 가고.
아니, 어머니.
커피 한 잔 들어.
바로 갈게요, 어머니.
들어, 들어.
일하시는데 내가 미안해서.
아니야, 들어. 그래. 들으면 돼.
아유, 아이고, 평생 고생하시는데.
그나마나 여기서 뭐 줄 것도 개코도 없고, 주머니 돈도 없고, 뭐.
예. 아니, 아니, 안 주셔도 돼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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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
아들은 다 잘 살아.
아이고, 진짜 고생하신 보람이 있으시다.
예.
예.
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
그러면 이제 봉사가 끝난 거예요.
<laughs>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바쁘신데.
아, 고마워요.
예. 아이고, 아유, 어머니, 아이고. 아, 괜히 죄송하네, 또. 아이고.
가져온 게 있으니까.
아유, 고맙습니다.
예.
아우, 따뜻하다.
야, 또 보온통에 물 떠가져왔더니.
예. 아, 고맙습니다.
예,
예.
아,
고마워요.
아유, 아유, 아유.
고맙긴 내가 고맙지. 아, 진짜 고마워.
아, 좋다. 아우, 이거 대동까지 또 사용하시네요, 어르신.
아, 이거 뭐 내 농사 짓고 하면서부터 경기 난 아마 벌써 다 고물 장사 주고.
예. 젊은 날 이거랑 함께 하셨네요.
어.
아, 진짜. 아니, 다녀도 경운기가 잘 없어요.
여 경운기, 여 끊는 사람 세 사람이요.
아, 제가.
그 중에도 내가 나이가 제일 많지. <laughs>